아, 안 울어요. <laughs> 저는 엄마에게 썼습니다. 엄마에게 편지를 쓰려고 하니까 괜히 어릴 때가 생각나. 연습한 노래를 들려주고 싶어서 엄마가 집에 오길 기다렸었는데 그때는 엄마의 다양한 표정을 보고 싶어서 노래를 불렀던 것 같아. 울기도 하고 때로는 웃기도 하고. 지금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있지만 이상하게도 그때의 마음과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. 누군가를 위로하고 또 웃게 만들고 싶어. 그래서 이 콘서트를 내 첫 번째 관객인 엄마한테 더 보여주고 싶었어. 아직 나는 많이 어리고 자주 흔들리고 불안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잘 해내고 있는 모습 자랑하고 싶었어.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가장 가까이에서 날 지켜봐줘서 항상 고맙고 엄마 사랑해.